너무너무 중요해요, 이거. 접한다. 그럼 맨날 판별식 쓰는 거 알아. 근데 정확한 식을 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거 그림으로 보면 아래로 볼록인, 너무 크네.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있고, 봐봐. 문제를 잘 읽어야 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 평행하대. 그러니까 얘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치면 얘랑 평행한데 접하는 직선은, 그러니까 얘가 아니야. 다른 애야, 다른 애. 얘가 아니라 다른 애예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똑같잖아. 그럼 x의 계수만 똑같고 뒤에는 뭐 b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이인 거야. 그치? 그럼 얘를 찾아야 된다. 어떻게 찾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고, 그럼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한 다음에 얘의 판별식이 영이다라는 거죠. 그럼 판별식 쓰면 사 플러스 b 플러스 삼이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야. 아, 얘는 y좌표가 다르지, 당연히. 얘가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지. 그래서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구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